품의 소재 에어코일을 한 올 한 올 촘촘하게 엮어 바람이 그대로 통과되어 기존 자사 라텍스 베개 대비 11도나 빨리 떨어져서 머리가 차가워지는 기적. 물이 그대로 다 빠져나가는 기적. 달걀이 깨지지 않는 탄탄함의 기적. 기적, 기적, 기적의 베개가 왔다! 눕는 그 순간 머리의 무게를 분산시켜주고 뒷목과 어깨 라인을 잡아줘서 목의 C커브를 자연스럽게 유지. 무중력처럼 공중에 떠있는 듯 편안한 숙면 베개.
사방팔방 바람이 다 통과돼서 머리를 시원시원하게. 보세요. 달걀을 넣고 이렇게 세게 팍 쳐도 깨지지 않는 탄탄한 무중력 3D 그물망 구조입니다. 끈적끈적한 콜라와 커피를 붓고 이렇게 물만 뿌려주면 세척 끝! 위생과 시원함, 탄탄한 지지력까지 일석삼조 세 가지를 다 잡은 기능성 베개. 잠 한번 푹 주무시고 싶으시다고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베개 변기보다 세균 96배 많아. 머리열로 땀, 침에 찌든 베개 NO! 한 올 한 올 3D 에어코일 구조로 사방팔방 바람이 통하는 쾌적함으로 고환 조결의 진정한 실현. 풀숲에서 자는 듯 시원한 캄포 에어텍스로 해결하세요. 8만 번 복원력 테스트 완료. 잦은 뒤척임에도 탄탄한 복원력으로 목을 편안하게 꺼짐없이 반영구적으로 평생 쓸 수 있는 에어텍스 베개.
열이 많고 땀도 많은데 머리가 시원하니까 쾌적하게 밤새 푹 잡니다.
세탁 걱정도 끝! 샤워기로 물만 뿌려주고 물기를 털기만 하면 끝! 머리 냄새 많이 나는 분, 땀이 많은 분도, 지성 두피, 기름기 많은 분들께 더욱 최적! 미국 AIT사와 콜라보! 인체 머리와 어깨의 곡선을 따라 살려낸 인체 공학적 디자인 완성! 목의 C커브를 자연스럽게 유지! 직접 확인해보세요. 기존 자사 라텍스 베개보다 온도가 11도 이상 빨리 떨어지는 놀라운 온도 저감 효과!
바람이 숭숭 통하니까 머리가 차고 시원해서 눅눅함도 없고 너무 좋아요.
항공 퍼스트 클래스에서도 채택한 미래 소재! 미국 AIT사와 콜라보! 인체 유해 6가지 불검출 확인! 꼭꼭꼭 확인하세요. 무중력처럼 내 머리를 편안하게 땀과 열을 식혀주는 상쾌함.
잦은 뒤척임에도 탄탄한 복원력으로 목을 편안하게, 물로 촥 통세척되는 기적의 에어텍스. 에어텍스 베개 출시 기념 50% 폭탄 인하 49,800원, 1+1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까지. 받아서 누워보시고 시원하고 편하지 않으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자고 일어나도 잔 것 같지 않고 피곤하시다고요? 이제는 에어텍스에 누워보세요. 목의 C커브를 살리고 뒷목과 어깨의 긴장을 사르르 풀어줘 정말 깊고 편안한 잠 주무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사방팔방 바람이 다 통과돼서 야, 머리를 시원시원하게 8만 번 복원력 테스트로 입증한 기능성 에어텍스 베개로 편안한 숙면하세요.
첫째, 머리가 차가워지는 베개. 구매 소재 에어코일을 한 올 한 올 촘촘하게 엮어 바람이 그대로 통과되어 기존 자사 라텍스 베개 대비 11도나 빨리 떨어져서 머리가 차가워지는 기적. 물이 그대로 다 빠져나가는 기적. 달걀이 깨지지 않는 탄탄함의 기적. 기적, 기적, 기적의 베개가 왔다. 둘째, 8만 번 복원력 입증. 8만 번 복원력 테스트 완료. 잦은 뒤척임에도 탄탄한 복원력으로 목을 편안하게 꺼짐없이 반영구적으로 평생 쓸 수 있는 에어텍스 베개. 눕는 그 순간 머리의 무게를 분산시켜주고 뒷목과 어깨 라인을 잡아줘서 목의 C커브를 자연스럽게 유지. 무중력처럼 공중에 떠있는 듯 편안한 숙면 베개. 셋째, 에어텍스로 통세척. 샤워기로 물만 뿌려주고 물기를 털기만 하면 끝! 무중력처럼 내 머리를 편안하게 한 올 한 올 3D 에어코일 구조로 사방팔방 바람이 통하는 쾌적함으로 도안 초결의 진정한 실현. 풀숲에서 자는 듯 시원한 캄포 에어텍스로 해결하세요. 에어텍스 베개 출시 기념 50% 폭탄 인하 49,800원, 1+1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까지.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구매 소재 에어코일을 한 올 한 올 촘촘하게 엮어 바람이 그대로 통과되어 기존 자사 라텍스 베개 대비 11도나 빨리 떨어져서 머리가 차가워지는 기적. 물이 그대로 다 빠져나가는 기적. 달걀이 깨지지 않는 탄탄함의 기적. 기적, 기적, 기적의 베개가 왔다! 눕는 그 순간 머리의 무게를 분산시켜주고 뒷목과 어깨 라인을 잡아줘서 목의 C커브를 자연스럽게 유지. 무중력처럼 공중에 떠있는 듯 편안한 숙면 베개. 베개 변기보다 세균 96배 많아. 머리열로 땀, 침에 찌든 베개 NO! 한 올 한 올 3D 에어코일 구조로 사방팔방 바람이 통하는 쾌적함으로 고환 조결의 진정한 실현. 풀숲에서 자는 듯 시원한 캄포 에어텍스로 해결하세요. 8만 번 복원력 테스트 완료. 잦은 뒤척임에도 탄탄한 복원력으로 목을 편안하게 꺼짐없이 반영구적으로 평생 쓸 수 있는 에어텍스 베개. 세탁 걱정도 끝! 샤워기로 물만 뿌려주고 물기를 털기만 하면 끝! 머리 냄새 많이 나는 분, 땀이 많은 분도, 지성 두피, 기름기 많은 분들께 더욱 최적! 에어텍스 베개 출시 기념 50% 폭탄 인하 49,800원 1+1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까지. 받아서 누워보시고 시원하고 편하지 않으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